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
자, 오늘은 스타트업코딩 네 번째 우리아이 그림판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보면 이제 스케치북 모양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위에는 색연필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들, 그 다음에 왼쪽에는 어, 어떤 기능들 메뉴들이 있습니다. 어, 하나하나 이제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이제 아빠를 선택하면 아빠 색연필이 나오고요. 아빠 색연필, 아빠 얼굴이 나와 있는 색연필입니다. 그 다음에 아, 이제 주인공 아이를 눌러주면 주인공 아이의 얼굴이 들어가 있는 색연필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어, 포포 색연필, 그 다음에 동생 색연필, 그 다음에 어, 엄마 색연필, 그 다음에 어, 지우개, 이렇게 이제 구성되겠습니다. 지우개. 자, 그 다음에 저 왼쪽을 보면요. 여기는 굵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. 이건 굵게 하는 버튼 위에 이렇게 그 그림으로 어, 굵기가 표현이 되고요. 굵기를 이렇게 낮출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버튼은 어, 클리어하는 버튼입니다. 리셋하는 버튼으로 그렸던 그림을 다 없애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쪽은 배경색을 바꾸고 나중에는 이렇게 색칠하기로 그릴 수 있는 색칠하기를 그릴 수 있는 이제 바탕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밑에 있는 버튼은 이제 도형을 그릴 수 있는 버튼입니다. 어, 어, 이렇게 N각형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변의 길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각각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배경은 이제 처음으로 가고요. 처음에 리셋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포포 색연필로 이제 그려보면요. 이렇게 그려주고, 그 다음에 굵기를 좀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굵어지는 어, 색연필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굵기를 좀 낮추고, 그 다음에 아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자, 앞, 아, 이렇게 이제 뭐 색, 어, 글씨를 그릴 수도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빨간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동생 색연필로 하고요. 엄마 색연필로 그려보겠습니다. 다음에 저 지우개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우개로 지울 수도 있고요. 지우개도 좀 더 굵기를 조절해 가지고 좀 더 쉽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. 다시 리셋을 해가지고 모두 지워버리고 도형 그리기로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도형 그리기로 하면요. 자, 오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오각형 눌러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육각형을 한번 그려볼까요? 육각형 좀 더 크게 해가지고 색깔도 바꾸고요. 그래서 자, 육각형. 네. 자, 원을 그려볼까요? 좀 더 굵게 하고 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원으로 하고요. 자, 원. 네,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에 어, 배경색을 좀 바꿔가지고 뒤에 어, 색칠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색칠하기 빨간색으로 바꾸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색칠을 할 수가 있죠. 좀 굵기를 좀 더 굵게 해가지고 색칠을 하고요. 자, 또 이런 식으로 네, 색칠할 수도 있습니다. 네. 다음 리셋을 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우리아이 그림판을 만들었고요. 이거를 이제 Scratch로 만들었고, 그 여러분도 어, 이런 어, Scratch로 우리아이 그림판, 좀 재밌는 그림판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오늘 설명은 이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